재밌게 좀 보셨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오늘도 날씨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 자리 빛내주신 점 제가 두 분 대신해서 이렇게 감사한 인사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요. 사회자 인사는 조금 짧게 드릴게요. 오늘 우리 이준이 축하해 주려고 네, 이 짧은 다리로 한 걸음에 달렸습니다. 짧은 다리 사회자 김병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앞쪽에 계신 분 앞으로 나오십시오. 네. 좀 이상한 거 안 시켜요. 선물 하나 드리고 싶어서요. 네, 봐주세요. 음. 고맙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어요? 네. 원래 보통 사회자 인사하면요, 아, 저 사람 오늘 주인공도 아닌데 네, 이러시면서 별로 박수는 별로 안 주십니다. 인사드려도. 자, 그런 의미로 오늘 우리 이준이 엄마 아빠가 여러분 드리려고 선물을 좀 꽤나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릴까요? 반갑습니다. 짧은 다리 사회자 김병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아유, 어, 네.